안녕하세요, 미노측기입니다. 오늘은 코리다의 GPS 측량기 A800 IMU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A800은 해미스피어사의 800채널 보드를 채택하고 있는데요. 해미스피어사는 미국에 본사를 두고 전세계 55개국 이상의 나라에 보드를 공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처음 실제로 개인적으로는 실측을 해본 결과 제가 사용해본 GPS 측량기 중에서 가장 수신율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채널이 800채널이라 숫자가 높으니까 좋은가 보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솔직히 GPS 측량기는 채널 수의 의미가 없습니다. 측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40개 이상의 위성을 잡을 곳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800이라는 숫자는 의미가 없죠. 그런데 왜 전에는 채널수가 높으면 좋다고 했냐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건 바로 어떤 종류의 위성을 잡을 수 있느냐인데요. 과거에 채널수가 적은 GPS 측량기들은 GPS와 글로나스의 신호만 잡혔다고 한다면, 채널수가 많은 제품일수록 GPS, 글로나스 외에 베이두, 갈릴레오, 에스바스 등 많은 위성을 잡아주었기 때문에 정밀도나 수신율이 훨씬 좋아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채널수가 많은 고스펙 장비일수록 더 많은 위성을 수신할 수 있습니다. 측량기 구매 시 채널수보다 먼저 보아야 할 게 얼마나 많은 종류의 위성을 수신할 수 있냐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아시겠지만 GPS는 미국 위성의 명칭이고 정확히는 모든 위성을 통틀어 GNSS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GNSS 측량기라고 해야 하지만 보통은 GPS라는 명칭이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GPS 측량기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본론으로 들어와서 A800은 현존하는 모든 종류의 위성을 수신할 수 있습니다. 또한 tracer 기술로 고정신호가 일시적으로 끊겨도 고정신호를 유지해 주어서 끊기지 않고 측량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픽스 상태를 끊기지 않게 오래 유지해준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요즘 핫한 기술이죠. IMU 경사 보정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경사 보정이 60도까지 되고 오차율은 실측 결과 2에서 3cm 내외였습니다. 쉽게 말하면 기포를 맞추지 않고 60도 정도까지 기울여도 기포를 가운데 똑바로 맞췄을 때와 비교해서 1에서 3cm의 오차만 발생한다는 말인데요. IMU 기능을 사용하면 이런 측량이 가능해지죠.
기본적으로 기포를 보지 않고도 측량을 할 수 있어 기포를 맞추는 작업시간이 단축될 수가 있고, 또한 난간 뒤쪽이나 차가 지나다니는 도로, 외벽이나 건물 옆, 주차된 자동차 밑부분 등 측량자가 갈 수 없거나 위험해서 가기 힘든 지역의 측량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두 대의 GPS 측량기 사용 시 필요한 RTK 모뎀이 내장되어 있고, 버튼을 눌러 배터리 용량 확인 가능한 배터리가 두 개 포함되어 있습니다. A800은 배터리에 핫스왑 기능을 제공해서 한 개의 배터리 또는 두 개의 배터리를 같이 사용할 수 있고, 배터리 교환 시에 전원을 끄고 다시 연결하는 불편함 없이 전원이 켜져 있는 채로 배터리의 교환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커버까지 알루미늄 마그네슘 합금으로 제작되었고, 방수 성능은 IP67 등급입니다. 튼튼하게 제작되긴 했는데요. 제가 유일하게 뽑은 단점이 무게입니다. 배터리를 제외하고 약 1.1kg인데요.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약간 무겁다고 느낄 정도였습니다. 튼튼함을 가지는 대신에 손목을 잃어야 하는 측량 프로그램은 서브X를 사용하고 컨트롤러는 탭이나 휴대폰 등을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리다 A800 IMU를 알아보았는데요. GPS 측량기 기술이 정말 날로 발전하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다음에는 어떤 제품이 나올까 점점 기대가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